그냥 이거 보고 말씀드릴게요. 이 땅을요, 다 들어가지 않아요. 근데 이게 이렇게 유턴해서 들어갈 때 코너 자리가 나와요. 근데 6차선 도로예요. 지번을 나눌 거예요. 얘네가. 어디다 말뚝 박아놨냐? 이게 지금 지적 이거 걔들 측량을 하고 때려도요. 지금은 이게 지금 농사를 짓고 있어서 못 잡는 거예요. 그러면 도로 지분으로 빠지는 거에서 조금 앞에 부분까지 다 회사 지분으로 갖고 갑니다. 이거는 회사가 보상 받을 거예요. 그냥 도로 지분은. 도로 지분 보상은 굉장히 싸다고요? 싸긴 뭘 싸요. 그래도 원 그 도로 지분가만큼은 걔네들이 그걸 다 책정이 돼요. 근데 상업지 보상하고 도로지 보상하고는 확실히 달라요. 그러니까 단 한 평도 안 빠지게끔 뒤쪽 부분에 있는 건 중심 상업지는 그냥 그대로 다 사장님들이 가져가는 거예요. 도로 지분은 경계 측량에서 딱 나눠지는 거는 여기 안에서 요거만 달랑이 아니에요. 옆에 옆에 옆에가 쭉 굉장히 커요. 이게 중심 상업지. 아까 저쪽에서 넘어왔잖아요. 그 사이에 6차선 도로 하나 뚫리고 넘어서는 그쪽이 두 번째 중심상업지.
넓네 그러면.
아, 이게 작은 데가 아니에요. 되게 커요. 중심상업지만 해도요. 그리고 이걸 넘어서 여기, 이건 유통이에요. 여기 유통상업지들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도 이 앞에까지 이만큼 이상들은 6차선 도로가 뚫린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 6차선 도로만 생각해 보세요. 여기 1차선이라고 하면 6개. 생각을 할 때 이게 작게 빠지는 게 아니에요. 그러면 저 집 없어요. 보시면 안 돼요. 지금 저 집도 없어요. 이 도로요. 저 앞에 지금 도로 있잖아요. 저 도로요. 저것도 다 무시. 이건 애진역의 무시.
아, 그럼 저 앞에 도로 없어지고 새로 만들어야 된다.
네, 다. 그러니까 기존 도로들은요, 확장이 되거나 이 도로나, 아, 이거는 저거예요. 해안도로하고 같이 이어져요. 그러니까 요 앞에 것까지요. 저 뒤에. 근데 해안도로도 사실 무시해요. 왜냐면 해안이 없어요. 이제 저쪽에 해안이 다 메꿔지거든. 그렇게 놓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. 지금까지야 해안이에요. 메꿔지고 거기 서평택항에 뒤에 이제 주거단지들 하고 넘어가서 여기는 다 이제 물류 창고 단지들이 이제 유통지라고 불러요. 그리고 여기는 중심 상업지인데 이게 6차선 도로예요. 이거는 제가 노트북을 딱 펼쳐놓고 해서 그걸 보여드리면 돼요.